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바벨탑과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을 참으로 비인간으로 만들고 이 세상에 함께 살기 어려운 존재로 만드는 것이 바로 교만과 탐욕인 것입니다. 교만과 탐욕이 인간의 마음을 사로잡으면 인간은 몰인정하게 되어버리고 비겁하며 무례하고 사나워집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고 비이성적이 되며 비상식적인 행사를 하게 되고 자기의 유익 이외 타인에 대하여는 추호도 동정을 갖지 않은 비뚤어진 인격으로 변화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 이루어가는 삶의 성취는 크고 작은 것 불문하고 모두 다 바벨탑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바벨탑의 유래는 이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육체가 된 인생들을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심판하셨습니다. 40주 40야 비가 와서 온 세계가 물에 잠겼습니다. 그래서 코로 숨을 쉬는 존재는 다 죽었으나 노아와 그 여덟 식구만은 방주 안에서 살아났습니다. 그 이후에 노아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점점 왕성하고 수가 많아졌습니다. 그들이 떼를 지어 동방에서 옮겨오다가 시날 땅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 시날 땅에서 그들은 함께 마음을 합쳐서 큰 도시를 이루고 그리고 하늘에 닿는 탑을 세워서 그들이 지상의 흩어짐을 면하고 인본주의적인 사회와 나라를 세우고 살자는 그러한 도모를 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바벨탑을 쌓았는데 이 바벨탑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벨탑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며 인본주의로 인생을 살려가는 모든 인간의 도모를 상징하는 탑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왜 노아의 후손들이 시날 땅에 와서 바벨탑을 쌓았냐 하면은 그들이 홍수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홍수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땅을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고 구름이 끼면 구름 속에 무지개가 나타나므로 무지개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을 했으나 그 약속을 믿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하나님이 홍수를 내더라도 절대로 홍수에서 멸망을 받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높은 탑을 쌓기로 그들은 결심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탑을 쌓을 때 이 사람들이 가진 마음가짐이 완전히 잘못되었습니다. 그것은 말하기를 우리가 탑을 쌓되 이 탑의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이것은 하나님의 다가올 심판을 우리가 무력하게 하자, 그 말인 것입니다. 장차 우리가 우리 멋대로 살아서 하나님이 또다시 홍수로서 우리를 심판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아 있으므로 하나님이 아무리 심판해도 홍수로서 우리가 멸하지 않도록 하자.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무력화하고 역시 인본주의로 우리가 살아보자는 이런 어리석은 마음의 자세를 취했습니다. 탑을 쌓아 탑이 하늘 꼭대기에 닿게 하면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우리가 동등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막고 하나님께 도전하자. 이와 같은 나쁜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은 이 탑을 쌓아서 우리 이름을 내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자는 말을 하지 않고 우리의 이름을 내자. 이것은 인본주의의 시작입니다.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고 우리 중심으로 살아서 우리 인간들의 이름을 내자. 이것은 인본주의의 시작이고 무신론의 씨앗입니다. 하나님 같은 필요 없다. 이젠 우리 인간이 지배하는 세계를 만들고 우리가 살자. 그래서 이것이 인간 교만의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사탄도 바로 자기가 북극에 올라가 하나님 보좌 옆에 자기 보좌를 두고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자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한 말이 우리는 전 지구 위에 흩어짐을 면하자 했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에 흩어져서 편만하게 땅을 채우면서 살라고 했는데 그들 한 말이 우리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대결하고 우리 인본주의적인 왕국을 세우자. 우리들이 흩어짐을 면하고 함께 모여서 인간의 욕망을 달성하면서 살자. 이래서 바벨탑이라는 것은 인간 교만의 상징이요 인간의 탐욕의 상징인 것입니다. 인간은 교만과 탐욕을 가지고 하나님께 정면으로 대결해서 하나님과 동등한 인간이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지 말고 우리가 원하는 것 하자. 그래서 교만과 탐욕으로 하나님께 정면으로 대결해서 그들은 바벨탑을 쌓기 시작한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시날 땅에는 거대한 도시가 건립되고 탑은 높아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점점 탑은 높이 쌓아올라갑니다. 모든 사람이 족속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이므로 단결하니 그 힘이 막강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가 내려가서 인간들이 쌓는 탑을 보자. 저들이 언어가 하나요, 종족도 하나이니 저들이 이 일을 도모하였은즉 막을 자가 없을 것이라고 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얼마나 큰 능력을 주셨기에 하나님 자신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인간이 도모한 것은 막을 자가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거대한 능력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와 보시니까 인간들이 벽돌을 굽고 역청으로 세멘트를 삼아서 탑을 쌓아 올라가는데 이거 거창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교만과 이들의 탐욕을 흩어버리기 위해서 바벨탑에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고 말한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모두 다 사람이 한 언어를 사용했는데 바벨탑에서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케 하니, 여기에서 한국말이 생기고 일본어가 생기고 소련어가 생기고 중국어가 생기고 영어가 생기고 독일어, 불란서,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여러 가지 말이 달라졌어요. 순식간에 말이 달라지니, 자, 저 위에서 일을 하면서 벽돌을 올려려 하니 석청을 올리죠. 석청을 올리라니 벽돌을 올리죠. 말이 소통과 안 되고 사상이 통일이 안 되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적은 일이나 큰 일이나 말이 통일이 돼야 되고 사상이 일치가 되어야 일이 되지, 사람이 서로 뿔뿔이 사상이 헤어지고 분열되고 대결되면 아무 일도 못하는 것입니다. 이 바벨탑의 사건을 통해서 보게 될 때 우리는 뭉쳐서 하나가 되면 거대한 일을 할 수 있고, 서로 분리되고 물고 찢으면 모든 도모가 무너진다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거대한 바벨탑을 그들이 모여서 결사적으로 쌓아 올라가다가 그만 말이 달라지니까 사상이 달라지고 서로서로 마음이 통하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서로 같은 말을 하는 사람 무리끼리 모였습니다. 영어를 하는 사람, 소련어를 하는 사람, 중국어를 하는 사람, 한국어를 하는 사람, 서로서로 말하는 사람 무리끼리 모여서 그들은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래서 말하는 그룹을 통해서 온 지구 각지로 흩어져서 오늘날처럼 이렇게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오늘날 이 세상에 말수가 이렇게 많고 서로 서로 대화가 되지 않고 마음이 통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구원받아 천국에 올라가면 이런 혼잡된 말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한 가지 같은 말을 쓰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실 것입니다. 말을 같이 한다는 것, 이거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함으로 그들이 바벨탑 쌓기를 그치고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인간 교만과 탐욕의 바벨탑을 심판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해서 교만하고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고 인간의 탐욕대로 살려고 할 때 벌써 그 속에는 파멸의 씨앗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 그들의 바벨탑은 무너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둘째로 여러분하고 알아보시는 것은 역사 속에 계속된 바벨탑입니다. 인간은 처음 바벨탑만 쌓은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역사를 통해서 사람들은 모일 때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고 아놀드 토인비 박사는 20세기의 인류의 역사 중 20개 이상의 인류 문명이 무너져갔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20세기 동안에 20개 이상의 바벨탑을 쌓은 문명이 무너져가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 속에서도 우리가 아는 바 바벨탑들이 무너져갔고 지금도 무너져가고 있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독일 히틀러의 나치 제국의 바벨탑이 무너져가는 것을 보았었습니다. 히틀러는 무신론적 인본주의 국가를 세우고 독일의 국민인 아리안 민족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민족으로서 세계를 지배해야 된다고 하면서 가장 천민은 유태인으로 유태인은 지상에서 박멸해야 한다면서 600만 유대인을 가스실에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력으로 온 구라파를 통일하여 아리안 민족이 다스리는 세계를 세우겠다. 그래서 교회도 문을 닫아버리고 주의 종들은 감옥에 갇히고 신앙은 짓밟아버리고 완전히 히틀러 중심으로 독일 민족이 지배하는 바벨탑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제2차 대전을 세워 일으켰고 온 구라파를 전쟁으로 휘몰아갔습니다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연합군에 의해서 히틀러의 나치 제국은 파멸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들의 바벨탑입니다. 그들의 교만과 그들의 탐욕으로 하나님 없는 무력으로 자기 민족만이 세계를 지배하는 그러한 나라를 세우겠다고 하다가 파멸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동양에서도 일본 제국주의와 대동아 공영권 운동이 파멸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아마테라스 오미가미와 천황을 우상으로 섬기는 일본입니다. 정면으로 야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나라가 서양 문물을 명치유신 때 받아들여 현대화한 국가를 건설하고 난 다음에 아마테라스 오미가미를 섬기는 신도주의와 천황을 섬기는 아시아 공영권을 형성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독일 히틀러와 같이 일본도 그들의 신과 그들의 천황이 다스리는 아시아 제국을 일본이 세우겠다고 그렇게 해서 그들은 2차 대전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승승장구하여 한국을 먹고 만주를 먹고 그리고 필리핀으로부터 시작해서 싱가포르, 인도차이나 반도를 점령하고 나갔지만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시며 순식간에 불세례를 받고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폭을 받고 그들은 무너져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바벨탑은 무너진 것입니다. 여러분, 공산주의 소비에트 연방의 소멸은 우리 옆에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가? 어제까지 있던 세계 초강대국이 오늘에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무신론적인 유물론에 입각한 공산주의 세계 건설을 목표로 하고 레닌이 일어난 것입니다. 레닌의 공산주의는 완전히 무신론입니다. 모든 세계는 물질밖에 없다는 유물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 세계를 공산주의 바벨탑을 세우고 세계를 공산주의 지배하겠다고 그들은 일어난 것입니다. 2차 대전 후 세계 초강대국이 되고 온 세계를 사상전쟁으로 휘몰아 넣었습니다. 이러므로 소비에트 공산주의 사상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도 갈라지고 온 아프리카, 남미 제3세계가 피의 전쟁을 하도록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과연 이런 강대한 소련, 수소탄과 원자탄의 핵 이빨을 가진 이 무서운 존재가 사라질 수 있을까? 그러나 그들이 쌓은 바벨탑은 하나님을 대적한 바벨탑입니다. 무신론이요, 유물론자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진 것입니다. 때가 오며 하나님께서 쳤습니다. 하나님은 고르바초프를 세워서 순식간에 소련과 공산주의를 소멸시켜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자세히 찾아봐도 온데간데가 없습니다. 소련이란 바벨탑이 무너진 것 너무나 우리의 현실 속에서 꿈과 같은 일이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를 지배하고 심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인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해서 교만하고 하나님의 소원을 제껴놓고 자기의 탐욕으로 문명을 쌓은 바벨탑치고 안 무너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다 개인이나 사회나 국가나 인간이 세운 바벨탑은 이미 그 속에 파멸의 씨앗을 품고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교만과 탐욕은 인간이 쌓는 바벨탑을 무너뜨리는 파멸의 씨앗입니다. 이것이 있는 이상 개인이나 집단이나 국가는 무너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 오늘 무너지지 않는 삶을 우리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은 터전이요 무너지지 않은 영원한 삶은 어디에 있을까? 성경에는 너희 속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우는 나라는 영원에서 영원으로 미치고 세세 무궁토록 계속하는 것입니다.
왜 인간의 바벨탑 문화는 다 무너지지만은 예수님이 세운 나라는 세세무궁토록 무너지지 않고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속에 참된 올바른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등한 제2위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제2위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나님과 동등될 것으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심에 자기를 낮추사 인간으로 내려오시고 종의 형태를 메어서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했다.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데도 불구하고 그는 스스로를 낮추어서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아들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늘의 모든 영광과 하늘의 모든 주권을 다 떠나보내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죄 있는 인간의 형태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베들레헴의 말구유에서 태어났습니다. 친히 이 세상의 모든 갓난 신고를 다 겪으시고 새도 집이 있고 여우도 굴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방랑의 생활을 하셨습니다. 어찌 하나님이 이렇게 낮아질 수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불평 한마디 아니하시고 인간을 대속하기 위해서 그 고난의 삶을 기쁘게 하나님 앞에서 받아들인 이 마음의 겸비함, 이것이 흔들리지 않는 터전인 것입니다. 그는 종의 형태를 입고 왔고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섬기는 자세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모든 사람을 섬겼습니다. 죄인을 섬기고 병든 자를 섬겼습니다. 가난한 자를 섬기고 고통당한 자를 섬기고 최후에는 인류를 죽음에서 건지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초개같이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그는 모든 사람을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내어놓는 그러한 겸손과 자기를 비워버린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순종하되 죽기까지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죽음이란 가장 흉악한 악인이 형벌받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내놓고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가장 흉악한 범죄자가 죽는 십자가의 죽음을 그는 마다하지 않고 순종해서 죽으셨습니다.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 절대적인 겸손을 우리가 볼 수 있으며 이 생활 속에서 예수님은 조금도 자기 스스로의 탐심과 욕망이 없습니다. 자기를 비워버리고 오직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겸손과 아버지의 뜻을 받드는 그 마음, 이것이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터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터전 위에 세운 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개인, 사회, 국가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겸손하고 그리고 자기를 비워서 남을 섬기는 이러한 마음의 자세, 그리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 이러한 마음은 하나님이 직접 들어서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부활 승천시켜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천상에 있는 이름이나 지상에 있는 이름이나 지하 만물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경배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온 우주를 상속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놓으면 닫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문을 닫아놓으면 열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높이면 낮출 자가 없고 하나님이 낮추면 높일 자가 없으며 하나님께서 복을 주면 온 세상이 다 달려와서 할켜도 할켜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영원히 잘 사는 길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개인의 인격 속에서 우리의 사회와 우리의 국가가 바벨탑을 허물어뜨려야만 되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적인 교만의 바벨탑, 인본주의적인 탐욕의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을 겸손하게 낮추어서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면서 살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여러분 천천만세를 지나가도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세운 바벨탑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세우는 영원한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개인이나 집단이나 사회나 국가나 교만이나 탐욕에 잡혀 하나님을 등진 인본주의적인 바벨탑을 쌓으면 벌써 그 속에 멸망의 씨앗을 품게 되고 때가 오면 순식간에 파멸되고 맙니다. 오직 파멸치 않은 영원한 삶과 나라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바탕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높은 데 마음을 두지 않으시고 낮은 데 마음을 두셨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아니하시고 섬기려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죽기까지 자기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께 순복했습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영원히 높임을 받고 만물을 상속으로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예수를 구주로 모셔서 구원을 받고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있을 때 우리가 일어서나 앉으나 가나 오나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제껴버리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인본주의적인 교만을 가지고 인간의 탐욕을 가지고 인생을 건설해 나가면 그는 크고 적은 바벨탑을 세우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그 바벨탑은 무너져버리고 맙니다. 정치적인 바벨탑도 무너지고 경제적인 바벨탑도 무너집니다. 인간 사회에서 이룩하는 하나님을 대적한 모든 바벨탑은 다 때가 오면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놀드 토인비 박사가 말한 것처럼 인류 문명 20세기 동안 20개의 문명이 인간이 피땀 흘려 세웠지만은 다 무너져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직 모래 위에 집을 짓지 아니하고 반석 위에 지을 수 있는 길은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그는 무너지지 않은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역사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한 모든 바벨탑이 무너진 것을 보았습니다. 인간 교만으로 인간 탐욕으로 세우는 모든 성체의 바벨탑은 조만간에 무너지고 맙니다. 그 탑 속에 이미 파멸의 씨앗을 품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만하고 탐욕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일생의 바벨탑은 죽음에서 다 무너지고 그들은 지옥으로 떨어져 버리고 맙니다. 영원히 남지 않습니다. 그러나 겸비하여 예수를 구주로 섬기고 우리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며 하나님께 충성하여 살면은 이러한 사람은 그 일생의 성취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 천당까지 영원히 영원히 남게 되고 살게 됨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우리 조국이 바벨탑을 쌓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천국을 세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우리의 교회가 바벨탑을 쌓지 말고 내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하늘나라를 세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자기를 낮추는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섬기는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고 이웃을 섬기는 마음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충성하되 죽기까지 순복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은 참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을 낮추시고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그는 온갖 고초를 겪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십자가에 올라가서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애는 영원토록 남아있고 예수님의 이름은 영원토록 영광되며 예수님의 영광은 세세무궁토록 빛나게 된 것을 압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우리를 도와주셔서 혹시 우리 생애 속에 바벨탑을 쌓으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보게 도와주시옵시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우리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오늘 이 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